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8월 4일, 현재 기온은 35도, 완전히 여름 휴가철인데 엄청난 더위입니다. 어제는 제가 그 서해안 꽃지 해수욕장에 갔다 왔는데요. 그 전에는 어싱하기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해수욕을 했는데, 어제 같은 경우는 그 바다 물속에 몸을 담궈서 온몸으로 그 지구의 기운을, 음이온을 빨아들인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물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생각이 좀 더 남다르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는 3시간 동안을 물속에서 계속 수영을 하고 그렇게 있었는데, 뭐 전혀 지치지도 않고 아주 컨디션도 최상이고, 그리고 집에까지 오는데 운전하고 와서 이렇게 지금까지도 전혀 피로감을 느끼지를 못하겠어요. 그만큼 그 해수욕 하는 게 우리 인체의 그 정전기랄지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는 그런 효과를 몸소 체험을 하고 느꼈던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맨발 걷기 이거를 가장 그 효과적으로 해서 우리 몸이 가장 좋아지는 상태가 바로 바닷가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론 뭐 어떤 땅이건 흙길이건 시간만 나면 맨발 걷기를 하기를 권해드립니다.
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물을 많이 먹게 되는데, 물을 많이 섭취를 하다 보면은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릴 때 소금을 보충해 주지 않고 물만 마시면 오히려 탈수 현상도 오고, 특히 뜨거운 태양 아래 있다 보면 일사병도 올 수 있고 그렇죠. 우리 군대 생활할 때 보면은 여름에 훈련할 때는 항시 소금을 먹으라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군대에서는 당연히 그런 일사병이나 탈수증으로 실려가는 그 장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경험치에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름에는 물을 마시되 간간한 소금물을 마셔야 된다. 그걸 말씀을 드리고요. 병원에서는 실질적으로 자기네들이 소금물을 가장 많이 쓰는 곳이 병원이에요. 응급 환자들이 가면은 그 생리식염수, 링게르라고 하죠. 그걸 맞는데 그게 다 0.9%의 식염수죠. 그러니까 응급 환자가 가면은 무조건 일단 꺾어 보는 거죠. 그 병원에서는 자기네들이 소금이 그렇게 나쁘다면은 그 소금을 안 써야죠. 안 써야 되는데 정작 지네들이 가장 많이 쓰는 게 소금이란 말이죠. 그러면서 환자들한테는 극구 못 먹게 해요. 그 무슨 이유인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병원에서 식사 나온 거 보면은 소금기가 없기 때문에 심심하니 맛도 하나도 없죠. 식욕이 오히려 떨어지게 만들고 소금을 못 먹게 해서 환자를 붙들어 놓으려고 그런 영업 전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. 일반 건강한 사람도 병원식을 한 달간 만일 하게 되면 다 환자가 되어버릴 거예요. 그렇게 소금을 한 달 동안 못 먹으면 당연히 환자가 되죠. 그래서 병원은 자기네들은 응급 환자한테 소금물을 쓰면서 환자들한테는 못 먹게 한다. 응급 당장 위급한 상황에 환자들한테는 소금을 쓰면서 이제 위급한 그 시기를 넘기고 나니까 소금을 정작 못 먹게 한다 이거죠. 아니, 계속 소금을 먹게 해서 빨리 환자를 낫게 해서 집으로 보내야 되는데 병원은 그러면은 경영이 어려워지겠죠. 환자가 빨리 죽어버린다든가 환자가 병이 나아서 빨리 퇴원해 버리면은 병원은 별로 할 일이 없죠. 그래서 붙들어 놓으려고 그렇게 하는 그런 생각인지, 뭐 그건 뭐 아니겠지만 하는 행동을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바닷물은 다 아시다시피 썩지를 않죠. 그거는 소금 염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썩지를 않죠. 일반 물 같으면은 고여 있으면 다 썩고 그러지만 바닷물은 절대 썩지를 않죠. 그래서 바다에 이제 하루 동안 그렇게 모처럼 담그고 왔는데 너무나 컨디션이 좋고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그 소금이 얼마만큼 중요한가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, 그 소금을 이제 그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일일 권장치를 무슨 5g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, 일일 권장치 5g만 먹어가지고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땀이나 소변이나 침이나 뭐 이런 거 피부로 해서 배출되는 게 하루에 그보다도 훨씬 한 10g 정도 배출이 된다고 그래요. 성인 기준으로. 그러면 5g이 부족한데, 그래서 부족해서 계속 환자를 만들겠다는 심산인 건지, 실은 그 FDA나 WHO나 이런 기관들을 그들의 얘기를 맹목적으로 믿을 필요가 없어요. 그것들을 모두 다 자신이 판단을 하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이 그 행동이나 의사결정을 해야지, 그런 그 단체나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 휘둘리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죠. 특히 그 TV 뭐 쇼핑 채널 틀기만 하면은 수없이 나오는 그 건강기능식품, 이거는 다 화학약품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약도 마찬가지죠. 약이나 건강기능식품은 백해무익이다.
좌우간 몸으로 견디는 게 훨씬 낫지, 그거 먹어서 효과 볼 거는 하나도 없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소금이 이제 얼마나 중요한가, 그거를 제가 보니까 이제 그 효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그 심혈관을 보호해주고, 또 소금이 없으면 소화를 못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소화를 촉진시켜주고, 그리고 면역력이 강화되고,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탈수 현상이 방지가 되죠. 그리고 운동으로 오는 근육통 이런 게 완화시켜주고, 또 해독과 살균 작용을 하고, 또 잠을 잘 잘 수 있게 숙면을 유도해주고, 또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, 특히 이제 신장 기능, 우리가 소변을 자주 볼 수 있게 하고, 집중력, 애들 공부하는데도 집중력을 강화시켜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일 소금 섭취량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WHO에서는 5g을 권장량이라고 하는데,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, 최소한 15g에서 20g 정도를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소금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체내에 쌓아놓지를 않아요. 다 그보다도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소변으로 다 배출돼 버리기 때문에, 그게 소금을 먹어서 무슨 병이 된다 이런 거는 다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소금은 우리의 그 체질을 산성에서 알칼리성으로 체질을 바꿔준다고 해요. 그리고 소금이 없으면은 피도 못 만들고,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화도 못 시키고, 그리고 우리 몸속에 들어온 독소 제거도 못하게 하고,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세포에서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데, 그 미토콘드리아가 그 전기 에너지를 만들죠. 그걸 소금이 없으면은 그걸 또 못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름에는 그 소금이 많이 부족할 수가 있죠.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. 그래서 물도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하지만, 항시 물에는 간간하게 소금물을 타서 드시는 게 여름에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 아주 뜨거운 여름철에 아주 피크에 지금 와 있는데, 물도 많이 드시고 소금물도 많이 드셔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